Hi everyone, 반갑습니다. Daniel English의 데니엘입니다. 오늘 배울 표현은 무언가를 제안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이거 어때? 저거 어때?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뭘까요? 영어로 바로 how about, what about 이거입니다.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점심을 먹어야 돼요. 근데 점심 뭐 먹지? 이거 어때? 저거 어때? 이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How about 김치찌개? What about 된장찌개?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또한 우리 여행 어디 가지? How about England? How about Italy? What about San Francisco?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무엇인가를 제안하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어렵지 않죠, 여러분? How about, what about 정말 쉬운 표현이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정말 유용하게 사용되는 표현이니까 꼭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본인 걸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